한 명의 사람이 거의 엔드 컨텐츠까지 만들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년 안쪽으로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하지만 더 짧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지금 보면은 이미지의 많은 부분들이 훼손이 되어 있는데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이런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 비키니 모델을 딱 촬영을 해서 해당하는 영상을 움직이고 싶어. 안 됩니다. 그리고 얼굴을 딥페이크로 붙이고 싶어. 그것도 안 됩니다. 다 막아놨어요. 브레인셀럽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AI 교육과 컨텐츠 개발을 하고 있는 소이랩의 최돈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한 20여 년 정도 이 VFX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이 게임 개발 관련된 부분에 참여를 해왔었습니다. 작품들 중에는 뭐 애니메이션 경우에는 레드슈즈라는 작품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저희가 게임 시네마틱이라고 하는 컨텐츠 중에서는 레이븐이라는 게임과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뭐 국내와 국외에 있는 컨텐츠 시네마틱에 많이 참여를 했다 정도로 소개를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그 AI 관련된 부분들을 좀 더 전문적으로 접근하게 됐던 계기는 2022년 10월쯤에 이 AI 관련된 부분들을 직접 저희가 사용해보고 그걸 가지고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라는 내부 검토 보고가 있었어요. 23년 2월이 되었을 때 해당하는 기술력이 갑자기 급진적으로 발전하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고, 원래는 이전 단계에서는 다른 단계의 작가님들이 작업을 했던 그런 과정을 제가 AI를 통해서 직접 하게 됨으로써 이게 이제 조금씩 알려지게 되고 현재 기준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AI 컨텐츠를 개발을 할 때 어떻게 AI를 접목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전문적으로 교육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있고요. 실제 컨텐츠 개발에 저희가 직접 참여해서 개발을 하고 컨텐츠를 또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시연하고 보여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기업, 기관들과 함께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요즘 AI 월세라는 단어가 신조어가 생겼어요. 현재 뭐 최소 기준으로 1인당 한 100만 원 정도? 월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300만 원 이상도 지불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저희가 다 구독으로 하게 돼버리면 이게 타산이 안 맞기도 하고, 다행히도 원래는 이 AI 시장은 오픈 AI 시장이 제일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직접 가공해서 개발할 수 있게 공개된 추론 모델 중에 하나가 Stable Diffusion이고, 여기에서부터 많이 파생이 돼서 현재는 그래도 저희가 어떤 유료로 구독을 하지 않아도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생태계를 그나마 구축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러지 않고서는 이미지 한 장을 만들어도 지금은 뭐 50원, 150원 이렇게 되지만 벌써 1,000원, 2,000원, 5,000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앞으로 그 시장이 그렇게 커질 거라는 건 거의 뭐 아마도 <laughs> 저희 눈에 훤하기 때문에, 또 하나의 ComfyUI의 경우에는 이 Stable Diffusion이 아니고요. 공개되어 있는 AI 모델을 이런 합성 툴처럼 저희가 가져다가 엮어가지고 독자적인 워크플로우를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건 사실인 거죠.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그리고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영상 중에는 게임 시네마틱, 뭐 워크래프트라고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런 영상의 경우는 제가 한 이틀 정도에 뚝딱하고 만든 그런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동안 저희가 이제 시간이라는 벽을 넘어설 수가 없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레드슈즈라는 프로젝트를 했을 때 이 애니메이션 한 편을 만들기까지 대략 한 10년 정도의 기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그냥 정말 다른 거 다 떼고 작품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런 걸 만든다고 했을 때는 1년 안쪽으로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게 될 거예요. 하지만 더 짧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이제 뭐 앞으로의 미래에 나올 기술들을 보게 되면은 제가 말했던 그 1년보다 더 줄어서 그게 예를 들어 6개월이 될 수도 있고 1개월이 될 수도 있는 시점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영화 기준이나 드라마 기준으로 설명을 드린다면은 여기에 이제 아이언맨을 만들기 위해서 이 아이언맨 모델링도 해야 되고, 실제 촬영했던 환경에 대한 환경 맵도 또 촬영을 해야 되고, 조명에 대한 상태 컨디셔닝도 스크립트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정말 어렵게 한 샷에 머니 샷이라고 해서 비싼 샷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전 단계에서는 저희가 비용을 많이 들여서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면은 이제 AI에서 그런 걸 만든다면은 이제 더 이후에 제가 이걸 촬영하는 시점 이후엔 더 무시무시해지겠지만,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명의 사람이 거의 엔드 컨텐츠까지 만들 수 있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어떤 결과물을 피드백 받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고 보시면 돼요. 최근에 이제 나오고 있는 것들 중에 좀 주목해 볼 만한 게 고양이가 나오는 드라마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제 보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거기 보면 고양이가 액팅을 하거든요. 고개를 들었다가 올렸다가 뭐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가, 혹은 어떤 어린아이가 나오는데 그 어린아이가 이제 특정 각도의 연기를 해야 되는 경우에 그게 불가능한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성형수술, 이 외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홍보 자료들은 이미 벌써 AI 관련된 부분들로 많이 채워져 있다라고 지금 좀 오면서 보고 왔고요. 어떤 인물이 있을 때 그 인물이 제품을 드는 거를 그 모델이 없다 하더라도 제품을 들 수 있게 되는 시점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자체를 그냥 스틸 이미지 한 장으로 만들고요. 얘를 영상으로 만드는 경우가 이제는 더 빨라요. 이제 어떤 보법의 방식이 되게 다양해졌고 기존의 생각의 틀을 깨야지 만들 수 있는 형태가 나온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컨텐츠 중에는 이미 해당하는 부분들이 벌써 다 녹아있는 상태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수준으로 된 결과물들만 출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알기 힘드실 거예요. 그 AI 시대에 접어들면서 사실은 각 개인이 이제 태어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생을 마감하는 데까지 모두 우주의 탄생과 죽음처럼 되게 공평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안에서 이루지 못한 꿈들이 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왜냐면은 뭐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다 하더라도 주변의 관계나 혹은 내 상황, 내 가족들의 어떤 여러 가지 얼개 때문에 제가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있었을 거라고 저는 저희 스스로도 느끼고 여러분들도 그런 비슷한 경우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이 AI 시대에 이루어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관점으로 AI 이 시대를 잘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AI 프롬프트에 대한 걱정들이 꽤나 많으실 텐데 해당 부분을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성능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생각한 그 모든 것들을 지시하는 형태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서 그 가장 큰 포문을 열었던 프로필 사진을 지브리 스튜디오 사진으로 바꾸게 됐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는데 그 장을 chatgpt가 열게 되었죠. 어쨌든 간에 이 chatGPT에서 가져온 패러다임은 그동안 우리가 되게 엔지니어링이라고 생각했던 그 많은 것들을 대화의 단계로 바꾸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프롬프트 어렵지 않아요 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생성 모델에 관련된 성능 지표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 이제는 저희가 어떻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찰떡같이 알아듣고 결과물을 만들어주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고 표현하고 싶어하는 어떤 상상력에 관련된 부분들을 정말 많이 키워놓으시는 게 정말 중요한 시점인 것 같고요. 해서 제가 하나 단적인 예를 보여드릴 건데, 요 해당하는 제품의 경우는 실제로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양복 사진입니다. 해당 이미지를 이미지 프롬프트로 변경해줘. 요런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희가 조금 아쉽다고 생각되는 건 이 원본의 경우는 말 그대로 정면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전체적인 어떤 형태감을 볼 수 있는 형태였다면은 결과물의 경우에는 이 두 개의 결과물은 정면을 보고 있지만 나머지 두 개의 결과물은 정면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생성형 AI 추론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는 실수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걸 한 번에 못 맞출 수가 있어요. 그때 여기에 약간의 저희가 정보를 조금만 더 쥐어주게 되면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To button이 보이도록 프롬프트를 보강해줘 라고 하게 되면 이 안에 프롬프트에 이 중간에 있는 to button tailored라고 하는 단어로 변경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의 경우는 이 간단한 정보를 추가함으로써 저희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것 어떤 서비스 중에 이제 구글 웍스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의 프레젠테이션 같은 프로그램들이 이 안에 있는데 여기 안에서 이미지를 생성형 이미지를 직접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유료로 사용하는 구글 웍스의 경우에는 해당하는 부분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무료 버전의 경우에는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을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제가 간단하게 구글 웍스에 있는 구글 슬라이드라고 하는 앱을 활성화시켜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지 생성에 관련된 부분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미 제가 한번 이미지 생성을 해두었습니다. 흰색 푸들 벡터 아이콘을 만들어줘. 이게 좀 어순이 안 맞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생성형 AI는 일종의 번역기 같은 역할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타를 입력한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context, 이 맥락에 관련된 부분들이 잘 표현이 된다면 그냥 찰떡같이 결과물이 나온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입력해서 실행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이미지들을 생성할 수 있다는 걸 보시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요 해당하는 이미지를 여기에 사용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이제 이렇게 만든 후에 삽입이라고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이 상태로 아이콘으로 쓰기엔 문제가 있는 게 배경이 네모나게 나오고 있잖아요. 배경이 지워져 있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이 배경을 지우기 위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다른 데서 이제 배경을 지워주는 이런 형태의 작업들을 계속 해오셨을 텐데 이제는 이 안에 있는 배경 지우기, 여기 보면 배경 삭제라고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바로 지워집니다. 실사 인물에 관련된 부분들도 굉장히 잘 생성을 해주고 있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이런 제품이 있어요. 이런 제품이 있는데 이 해당하는 제품의 배경을 바꾸는 거죠. 근데 보통 배경을 바꾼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개체를 저희가 마스킹해서 별도로 떼어내고 이 실제 배경을 다른 걸로 교체하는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예를 들어 이 시계의 경우에는 이제 메탈 크롬으로 이 외장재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주변에 있는 환경을 반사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배경이 전혀 다른 환경으로 변경이 되는 과정에서는 이 해당 부분이 잘 붙지 않아서 정말 마치 이렇게 오려 붙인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저희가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을 해서 해당하는 결과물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제가 ComfyUI라고 하는 앱을 불러왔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시계에 관련된 이미지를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끝나고요. 배경을 사막으로 바꿔줘. 그리고 나서 나머지 뭐 각도에 관련된 걸 변경해줘 라고 됐는데 중요한 건 이 뒤에 있는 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 앞부분에 있는 배경을 사막으로 바꿔줘가 작용한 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때 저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건 여기에 있는 배경에 있는 사막에 대한 이미지가 크롬에 반영이 되었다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나중에 잘 모아주면, 이걸 가지고 각각의 클립들을 영상화해서 이어주면 이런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ComfyUI에 제가 훼손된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미지의 많은 부분들이 훼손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이제 복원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실행을 누를 거고요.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것들을 보시면 이렇게 Restore Your Photos라고 해서 말 그대로 그냥 여기에서 실제로 작동되는 키워드는 이 your를 빼고 Restore Photos라고 해도 올바르게 작동을 합니다. 얘는 그렇게 훈련받은 모델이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 이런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재밌죠? 자, 근데 여기서 하기엔 너무 아쉽기 때문에 제가 한 스텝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하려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에 있는 이 시간대가 낮이잖아요. 근데 이제 보면 이렇게 가렌더도 있고 분위기 너무 좋은데 밤 분위기가 더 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까 전에 만들었던 그 이미지를 여기다 그대로 입력을 했고, ComfyUI의 가장 큰 장점인데 이렇게 되게 쉽게 구글에 있는 구글 번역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무료로 붙일 수가 있어요. 여기다 제가 이제 한글로 입력을 합니다. 밤으로 시간대를 변경해줘. 그리고 나서 제가 이걸 실행을 누르게 되면 딱 5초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시게 되면 원래 이전 기준에서 복원해서 시간대를 바꾸는 것까지 가능하다고 아마 기존에 생각했던 어떤 프로세스가 많은 변화를 줄 수 있는 강점이 있다는 걸 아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간단하게 비디오 만들기에 관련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만드는 방법은 제가 미드저니 7을 사용을 할 예정이고요. Photo of cute baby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문으로 써 있어요. 그때 나오는 아기의 얼굴은 외국인입니다. 보이시죠? 자, 근데 제가 위에다가 한글로 입력했습니다. 귀여운 아기 사진. 그렇게 되면 동양 아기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어? 나는 중국 사람 혹은 난 일본 사람을 만들고 싶은데 그때는 일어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이 미드저니에서 지금 결과물이 나온 화면을 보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비디오에 관련된 부분들은 그럼 어떻게 만드는 거냐? 여기서 animate로 된 걸 볼 수도 있고, 혹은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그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여기에 있는 스타트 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는 데다가 놔주시기만 하면 모든 준비는 끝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냥 실행을 해주시면 오토로 영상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쉬워졌죠. 그래서 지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접근성이 뛰어난 플랫폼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사용해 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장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영상이 나왔고요. 제가 플레이 되는 걸 보시면 정말 다양한 액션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해왔던 어떤 전체적인 컨텐츠 인프라가 굉장히 새롭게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한 번 더 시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23년만 하더라도 AI가 뭔가 산업 전체를 파괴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막 데모도 있고 뭐 보이콧도 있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해외 영화 쪽 같은 경우는 그냥 AI 사용에 관련된 걸 그냥 인정을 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버렸죠. 우선 그런 어떤 주변에 있는 상황들에 너무 휘둘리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하나 집중해야 될 거는 어쨌든 역사적으로 이런 일들은 계속 반복됐어요. 일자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해당하는 산업들이 변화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사용하려고 하는 건 AGI라고 하는 그 초고도화된 인공지능이 아니에요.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도구의 경우는 누가 먼저 사용을 해보고 이거를 이제 내 거로 내재화하느냐, 요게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쉽게 얘기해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뭔가 어떤 내가 영화 감독을 꿈꾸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거기까지 가기 위해선 정말 많은 보이지 않는 노력을 하셔야 되거든요. 때는 20대 때 시작했을 때 40대에 되면은 잘 된 걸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게 좁아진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회가 생긴 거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신체적으로 불리할 수가 있는 영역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이 촬영장에 있는 조명 장비 같은 경우를 어떤 킬로와트급을 가지고 산등성의 라이팅을 치겠다고 할 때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약소하신 분들은. 근데 이제 그런 경우들이 사라져 가는 거죠. 그래서 모두에게 굉장히 평등한 기회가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고 도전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크로스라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 의사의 어떤 신분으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아티스트로 활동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출판 쪽의 PD님이셨는데 지금은 굉장히 유명해져서 국내 이제 메이저 업체의 도서 표지 작가를 도맡아서 하고 계십니다. AI 아트를 활용을 해가지고요. AI 모델들이 코딩도 굉장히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코딩에 관련된 어떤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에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게임 프로그래밍을 해서 게임을 출시하는 경우들도 생겨나고 있는 등 저희가 그동안 해왔던 어떤 부분들이 많이 섞여지고 있다. 정확하게는 어떤 전문가라고 불릴 수 있는 그 계층의 어떤 풀이, 그 벽이 굉장히 얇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기존에 나랑 전혀 연관성이 없는 어떤 일이라 하더라도 본인이 마음 먹고 해당하는 부분들을 AI 도구를 잘 활용하시게 되면 해당 부분을 넘어서서 일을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25년 기준에서는 이 AI 모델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해서 이제는 한국어로 써도 잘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언어적인 뭐 영어로 항상 프롬프트를 써야 되고 어떤 프롬프트 키워드에 어떤 약속된 게 있고 이런 것들이 점점 약화되고 있다. 이제는 그냥 상상력에 관련된 부분과 구성에 관련된 부분에 저희가 집중할 때다. 왜냐면은 이미지 한 장 만들고 영상 한 컷 만든다고 해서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뮤직비디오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전체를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어떤 역량 강화를 위해서는 이제 창의적이거나 비판적인 시각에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성장시키셔야 되는데, 가장 먼저 시도하셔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소파에 앉으면 안 되시고요. <laughs> 소파에 앉는다 하더라도 쇼츠를 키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생각하려는 어떤 흐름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짧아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이것들을 계속해서 보실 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의 텀이 길었던 부분들이 굉장히 짧아지기 때문에 창의적인 영역과 비판적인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길게 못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내 생각을 좀 더 길게 할 수 있는 뭐 책 읽기라든가 뭐 산책이라든가 정확하게 사람들을 만나는 활동들을 좀 더 풍부하게 열어 놓으시면서 경험을 습득해 가시는 방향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엄마 손맛이라는 건 이렇게 50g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고 오늘 그냥 이렇게 했어 라고 했을 때 그 나오는, 사실 저는 이 과정에서 오는 정규화할 수 없는 어떤 다양성이 존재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AI가 만들어지는 모든 것들은 되게 동일한 어떤 느낌을 주는 경우들이 많고, 결국 휴먼 터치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완벽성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를 만들어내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림을 되게 오랫동안 그려왔고, 뭐 크로키를 하기 위해서 막 몇천 장, 몇백 장을 그리면서 돌아다니면서 하고 이런 그런 훈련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걸 내가 공부하지 않아도 누군가는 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 상대적으로 그 관점, 어느 한 예술의 관점이나 어떤 그 기능점과 그걸 표현하는 기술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억울할 수 있는데, 아무리 잘 그려도 이걸 누군가 사주지 않거나 아무리 잘 만들어도 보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예술에 관련된 부분들은 결국 소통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현재 기준에서는 이제 본인이 만든 어떤 컨텐츠들을 소통 채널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한테 자기 스스로 이렇게 홍보하는 형태로 계속 성장을 해나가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많은 어떤 팬덤, 팬층이 생기는 어떤 그런 컨텐츠 제작자들은 더 굉장히 많은 그런 활로를 개척할 수 있는 형태로 발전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AI 관련된 부분과 소셜 네트워크가 연결돼서 보고 있는 어떤 예술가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부분은 굉장히 그 산업계에서 이 만들려고 하는 규제 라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다행인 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AI 그 유료 모델 서비스에는 이 moderator 기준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나쁜 의도가 아니라 그 비키니 모델을 딱 촬영을 해서 해당하는 영상을 움직이고 싶어. 안 됩니다. 그리고 얼굴을 딥페이크로 붙이고 싶어. 그것도 안 됩니다. 다 막아놨어요. 모든 경우의 수를 막아놨기 때문에 이제 윤리적인 부분이 한번 1차적으로 필터링이 되어 있고, AI 학습되어져 있는 모델 중에는 이런 어떤 비윤리적인 결과물들을 찾아내는 이런 이제 에이전트 형태의 모델들을 또 개발하고 있는 그런 팀들과 회사들도 존재하고요. 페이스북이나 혹은 인스타그램이나 혹은 그 외 유튜브라는 거대한 그 빅테크사들이 운영하고 있는 이 SNS 서비스가 있잖아요. 문제가 신고가 되는 경우에는 그 계정이 잠깁니다. 영원이요. 그리고 실제로 이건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글로벌 서비스 중에 하나, 굉장히 큰 SNS 서비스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서 그 필터가 작동하면서 전 세계에 있는 유저 그룹이 다 끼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 사라졌습니다. 하루아침에. 그러나서 이제 복구하는데 한 3, 4일 정도 걸렸는데, 그런 것처럼 생각보다 규제 범위가 강력하고요. 국가에서 개입을 들어갔을 때 모든 SNS에 관련된 분들의 그 조항을 붙이는 순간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기술들이 공개되고 나서는 향후에 1년 이내에 해당하는 어떤 공개된 기술 사이트가 잠긴다던가 그걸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경우에는 그 요즘 되게 재밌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카드사에서 결제를 막아버립니다.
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활성화되고 있고, 이 보안이나 혹은 안전 규격에 관련된 것들이 지금 일반 분들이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규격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너무나 문제되는 행위들을 하지 않는 게 좋다. 기록에 남지 않는 게 제일 좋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요즘 이제 AI다 뭐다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다들 걱정이 많으시기도 하고 내가 너무 뒤늦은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늦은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좀 다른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면 그 늦었다는 관점은 옛날 저희가 그동안 살아왔던 산업 구조에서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AI 씬의 관점, 새로 오는 시점의 관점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지금 시작하시면 돼요. 걱정하지 마시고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절대 뒤처지는 거는 존재하지 않아요. 오히려 저희는 저희가 이걸 잘 활용해서 얼마나 많은 컨텐츠들을 만들고 좋은 어떤 저희의 인생에 있어서 기록을 남길 수 있을 만한 것들을 해나가느냐, 어떤 점들을 잘 찍어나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집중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늦거나 뭐 조바심을 내실 필요가 없이 오늘 내가 이걸 해야겠다라 생각하면 바로 그냥 시도해 보시는 거, 그러면 충분히 다 좋은 방향으로 AI를 여러분들의 어떤 도구로 혹은 동반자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되어집니다.